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백화점 신세계공인중개사 설렘군 최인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인터넷 즉 온라인으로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거래는 농지랄지 임야랄지 대지랄지 또는 아파트랄지 상가랄지 오피스텔 등 다양한 형태의 매물들을 거래하게 되는데요. 특히 농지 같은 경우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시려면 반드시 농지취득 자격증명이라는 서류를 첨부해야만이 이전 등기가 가능합니다. 지금까지는 농지가 소재하는 읍면 동사무소를 직접 방문해서 신청을 해왔고 또 그 서류를 수령하는 방법도 직접 방문해서 해왔다면 앞으로는 이러한 온라인 즉 인터넷을 통해서 직접 신청을 하시고 발급을 받으시면 훨씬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는 인터넷 즉 온라인으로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신청하는 홈페이지 인터넷 홈사이트는 민원24라는 정부기관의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여기는 마찬가지로 건축물 대장이랄지 주민등록 등본 초본이랄지 이러한 민원 서류들을 다양한 민원 서류들을 발급받을 수 있는 홈페이지 사이트가 바로 민원24라는 홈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이곳에 접속해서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신청하고 발급받을 수 있는데요. 잠시 저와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뵙겠습니다. 예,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과 같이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인터넷으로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전에 좀 준비해야 될 게 있는데요. 예전에 우리가 사용했던 공인인증서라고 있죠. 지금은 공인인증서라고 하지 않고 공동인증서라고 하는데요. 이 공인인증서가 있어야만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미리 공인인증서를 챙겨주시고 이렇게 같이 좀 공부하는 쪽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리 우리가 오프라인으로 즉 해당 농지가 소재하는 해당 읍면 동사무소를 가더라도 거기 직원께서 농지취득 자격증명 신청서 서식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온라인에서도 이 기본적으로 서식이 미리 준비되어야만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농지취득 자격증명 서식을 잠시 후에 내려받는 방법, 그리고 농업경영계획서라는 게 있어요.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신청할 당시에 일정한 면적, 즉 일정한 면적이라는 얘기는 1000제곱미터 이상일 경우에는 이러한 농업경영계획서를 작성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농업경영계획서 서식도 마찬가지로 다운을 받아놓고 첨부 파일로 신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미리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사료이기 때문에 미리 다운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농지취득 자격증명과 농업경영계획서를 서식을 먼저 한번 다운을 받아볼 텐데요. 네이버가 됐든 다음이 됐든 간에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국가법령정보센터라는 게 있습니다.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국가법령정보센터를 하시게 되면 www.la.go.kr 해가지고 있는데요. 이거 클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국가법령정보센터라고 해가지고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여기에 별표 그리고 서식이 나와 있는데요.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를 제가 먼저 들어가는 이유는 농지취득 자격증명 신청 서식과 그리고 농업경영계획서 서식을 미리 다운받아서 작성을 해 놓으려고 하는 단계입니다. 지금 오른쪽 상단 화면을 보면 선택을 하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서식이잖아요. 우리가 서식 보고요. 그리고 관계부처, 이게 지금 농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마 농림축산식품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하시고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축 및 축산물 이력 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서식부터 쭉 있는데요. 우리가 여기서 검색어에다가 농지취득 자격증명이라는 검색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검색. 그러면 지금 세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농림축산식품부령으로 해가지고 농지취득 자격증명, 농지취득 자격증명 발급대장, 농지취득 자격증명 신청서 있는데요. 한글로 파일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기, 허용. 지금 화면 보고 계신 이 서류가 바로 농지취득 자격증명서 신청서입니다. 이게 오프라인, 즉 농지가 소재하는 해당 읍면동사무소를 가서 농지취득 자격증명 신청을 왔어요 하게 되면 이 서류를 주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빈칸의 내용에 농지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을 기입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먼저 큰 타이틀을 보면 농지취득 자격신청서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지 취득하고자 하는 신청자가 누구냐, 인적사항을 기재하게끔 되어 있는데요. 성명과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주소, 연락처.
그리고 취득자 구분은 이 농지를 왜 취득하는지를 이유를 묻는 겁니다. 취득자 구분 이쪽 보시면 첫째는 농업인, 내가 이미 농업에 종사하고 있다라고 하면 이쪽에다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 신규 영농, 나는 이 농지를 구입을 해서 이제 신규로 영농을 할 계획이다 라고 그러면 이쪽에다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1000제곱미터 이하, 즉 한 300평 이하일 경우에는 나는 주말 체험농장으로 사용할 것이다 할 경우에 체크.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수자가, 즉 소유권 이전을 받을 사람이 법인이다 라고 할 경우에 여기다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농지를 취득하고자 하는 농지에 표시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무슨 군 또는 무슨 시, 읍면, 동, 지번, 그리고 지목이 무엇이냐. 이게 이제 지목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농지 취득 자격증명은 반드시 농지법에 지목이 전, 답, 과수원, 그리고 지목이 불문하고 현재 사실상 농지로 이용 중인 토지에 대해서 농지 취득 자격증명을 신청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목은 반드시 전, 답, 과수원이 들어가야 되겠고요. 기타 대지일지라도 사실상 농지로 사용하고 있다 그러면 농지 취득 자격증명을 신청을 해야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면적은 제곱미터로, 그리고 농지 구분을 보면 농업진흥구역, 농업진흥지역 밖, 그리고 영농여건 분리농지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농지 중에서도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에 보면 공업지역이랄지 또는 주거지역이랄지 또는 상업지역이랄지 이러한 용도지역으로 되어 있는 곳은 농지취득 자격증명이 필요치 않습니다. 그렇다면 그 외 자연녹지랄지 또는 관리지역이랄지 또는 농림지역이랄지 또는 자연환경 보존지역이랄지 이러한 용도의 경우는 반드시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해야 되는데요. 그 세부적인 사항은 다음 시간에 기회가 된다 그러면 별도로 하고요. 아무튼 농지 구분에 보면은 농업진흥지역에서 농업진흥구역이냐 보호구역이냐 진흥지역 밖이냐 영농 여건 분리농지냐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이왕 한번 본 김에 오늘 농지 취득 자격증명을 신청할 농지 한번 토지이용계획 확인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오늘 여기 대상 농지는 뭐 경매 물건인데 그냥 아무거나 제가 샘플링으로 한번 찾아본 겁니다. 그래서 이 농지를 만약에 경매를 취득한다 그러면 어차피 이 농지도 농지 취득 자격증명을 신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샘플링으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상 농지가 전남 순천시 별량면 덕정리, 별량면 덕정리 898에 1번지입니다. 지금은 토지 이음이라는 사이트로 변경이 되는데, 예전에는 토지 이용계 확인하는 사이트였는데 지금은 뭐 다음이 됐든 네이버에 됐든 토지 이음이라고 검색을 하시고 나면 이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검색을 해보면 여기는 토지 이용계 확인원에는 뭐 토지 용도지역부터 해서 면적 그런 것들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지적도까지. 자, 주소 나와 있죠. 전라남도 순천시 별량면 덕정리 898의 1번지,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992제곱미터입니다. 1000제곱미터 이하입니다. 그리고 용도지역은 자연녹지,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로 이걸 의미하는 겁니다. 아까 취득자 구분에서 농업진흥구역 또는 농업진흥지역 밖, 영농, 여건 분리농지, 이걸 구분할 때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연녹지이기 때문에 농업진흥지역 밖이라고 여기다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 농지입니다. 그리고 면적은 992, 지목은 전, 그리고 용도지역은 자연녹지, 그리고 구역은 가축사육 제한구역 이렇게 되어 있는 토지를 경매 물건인데요. 요거를 임의로 제가 샘플링을 해서 지금 신청을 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취득 원인은 매매냐, 뭐 이 건처럼 경매냐 공매냐 그런 내용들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취득하는 목적이 농업경영이냐, 그리고 주말 체험용농이냐, 농지 전용이냐, 시험연구 실습용이냐 이렇게 구분을 짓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지금 일반적인 경작으로 해서는 농업 경영에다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요. 아까 농업이랄지 신규 영농, 그리고 여기 나와 있었던 주말 체험 영농 같은 경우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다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나는 이 농지를 사가지고 앞으로 개발 예정이다, 건축을 하겠다, 집을 짓겠다 하시게 된다 그러면 농지 전용 쪽에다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 농지를 사가지고 시업 또는 연구용으로 사용할 계획이다 그러면 여기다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농지 취득자의 신청인 이름을 작성하시고 서명하셔서 제출하시면 되는데, 그리고 이제 이게 작성이 되는데, 아까 면적 같은 경우 면적이 이제 요거는 992제곱미터로 1000제곱미터 미만이지만 1000제곱이 넘어갈 경우에 아까 말씀드린 농업 경영 계획서를 작성을 해야 됩니다. 왜? 그거는 이제 주말 체험 영농으로는 안 돼, 취득 요인이 안 되거든요. 그러면 반드시 농업 경영 계획서를 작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같이 한번 다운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자, 농업경영계획서를 클릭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한글 파일로 다운받으시면 되겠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농지취득 자격증명 서식하고 농업경영계획서 서식의 차이점이 뭐냐면, 농지취득 자격증명은 농지를 어떤 목적으로 취득하냐를 명확히 해주는 게 어떻게 보면 농지취득 자격증명의 어떤 내용이고요. 농업경영계획서는 만약에 이 농지를 취득하게 되면 어떻게 지금 여기 농지를 이용할 것이냐를 세부적으로 나타내는 것이 바로 농업경영계획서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현재 농기구 보유 현황이랄지 또는 앞으로 구입 계획이랄지 그런 것들을 자세하게 기록을 하게끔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자, 보시면 농업경영계획서라는 타이틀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서식인데요. 농지의 소재지, 시군, 읍면동, 리, 그리고 지번, 지목, 면적, 그리고 영농거리, 그러니까 현재 주민등록상 주소하고 현재 농지와 거리를 개략적으로 작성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주로 어떤 작물을 재배를 할 것인지, 그리고 언제부터 그러한 작물들을, 즉 영농을 시작할 것인지 이런 걸 구체적으로 작성을 하게끔 칸이 있으면 여기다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런 영농을 하기 위해서 어떤 노동력을 동반할 것이냐, 이거는 뭐 직접 본인의 노동력을 투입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인부들을 투입을 할 것이냐 라는 그런 것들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취득자와 관계, 성별, 연령, 직업, 그리고 영농 경력, 지금까지 얼마나 영농에 해왔던 경력이 있냐, 그리고 향후에 이 영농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런 것들을 세부적으로 작성하는 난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노동력이 자기 노동력이냐, 일부 고용을 할 것인지, 일부 위탁을 할 것인지, 그리고 전부 위탁을 할 것인지. 예를 들면 예를 들어서 뭐 농지은행에다가 위탁해서 임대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요. 그런 방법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000제곱미터면 상당 이상이면 상당히 넓은 면적이기 때문에 거의 농기계가 있어야 될 거예요. 그래서 농기계 보유 현황이랄지 앞으로 구입 계획들을 묻는 칸이 있습니다. 기계 장비가 뭐가 있고 규격은 어떨 거며 지금 현재 보유 현황 몇 대 정도 있으며 그런 것들을 작성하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연고자는 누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작성을 해서 서명하시고 제출하시면 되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농지취득 자격증명과 그리고 농지취득 자격증명 서식과 농업경영계획서 서식의 차이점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농지취득 자격증명은 농지를 어떠한 목적으로 취득하냐, 즉 내가 직접 영농을 위해서 취득할 것인지, 아니면 주말 체험농장 목적으로 취득하는 것인지, 아니면 시험 연구를 위해서 이 농지를 취득하는 것인지, 아니면 내가 이 토지를 농지 사가지고 개발을 목적으로 하는 것인지를 구체적으로 나타내는 것이 바로 농지취득자격증명 서식이고, 만약에 농지취득자격증명 서식에 나는 영농을 목적으로 농지를 취득합니다 라고 할 경우에 농업경영계획서를 작성합니다. 즉 말 그대로 농업경영을 어떻게 할 것인지 계획서를 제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농지에 대한 현황과 그리고 농지를 경영하기 위해서 농기계를 얼마나 보유하고 있으며 노동력을 어떻게 동원할 것인지를 작성하는 게 바로 농업경영계획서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 서류를 첨부를 해서 민원24에 접속하셔가지고 제출하시면 되는 건데요. 아까 주말 체험 영농 말씀드렸는데, 주말 체험 영농 같은 경우는 이러한 농업 경영계획서가 첨부되지 않습니다. 즉 1000제곱미터 이하는 주말 체험농장으로 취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대부분이 1000제곱미터 이하는 주말 체험농장으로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농업경영계획서는 제출할 필요가 없지만 오늘은 이 1000제곱미터가 넘는다는 가정하에 농업경영계획서도 같이 작성해서 이따 민원 24에 접속하셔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민원 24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신청서를 인터넷으로 제출하기 위해서는 공인인증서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도 한번 이미 회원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이디로 먼저 들어간 다음에 해보고요. 여기 저는 하기로 하고요. 지금 현재 그 정부24에 회원이 안 되신 분 같은 경우는 오른쪽 상단에 비회원 로그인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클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회원 로그인. 여기는 이제 본인의 인적사항들을 기재를 하게끔 되어 있는데요. 여기 개인정보에 관련돼서는 동의를 해주시고요. 이름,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연락처, 그리고 SMS 수신 동의, 그리고 여기 아래에 있는 숫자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회원이 가입이 안 되어 있는 경우는 아까 비회원 로그인으로 하시면 이 내용들을 입력을 하시고 차례차례 입력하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아이디와 공인인증서로 한번 이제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부 24, 즉 민원24에 접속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화면이 나오는데요. 서비스 보조금 24 정책정보, 기관정보, 고객센터 이렇게 나오는데요. 크게 개념치 마시고 여기다가 이제 뭘 여기 검색란에다가 농지취득 자격증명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농지취득 자격증명 신청. 그러면 이제 여기 신청란이 이게 두 개가 나오는데 아무거나 하나 신청해 여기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농지취득 자격증명 신청 화면이 이제 나왔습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농업경영계획서를 첨부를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눠줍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주말 체험농장으로 접근하시게 되면 농업경영계획서가 첨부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1000제곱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농업경영계획서를 첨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만약에 이제 첨부를 하지 않는다면 미첨부는 이쪽으로 이렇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근데 오늘은 농지취득 자격증명에 농업경영계획서까지 첨부하는 것으로 해서 한번 가정하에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지금 좀 저기 면적이 992제곱미터라 오늘 시간에는 굳이 첨부하지 않아도 되는데 첨부하는 것으로 다시 한번 시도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이제 상단으로 올리면 농지취득 자격증명 신청이 있습니다. 신청이 최인호 해가지고 쭉 주민등록번호 나오고요. 주소 나오고요. 연락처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취득자 구분 아까 말씀드렸죠. 아까 우리가 농지취득 자격증 증명을 어떤 목적으로 하냐, 저기 취득하냐 이유를 여기 나타내는 것이 있다고 그랬었죠. 농업인이냐, 신규 영농이냐, 주말 체험 영농이냐, 법인이냐. 자, 그러면 오늘 시간에는 뭐 주말 체험 영농으로 할 수도 있고요, 신규 영농으로 할 수도 있고 하시면은 오늘은 일단 여러분들이 농업인이다 라고 신청을 하고 쪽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업인. 그러면 농지원부를 소유하고 있거나 90일 이상 농업에 종사하는지 등의 법령에 의한 농업인 요건을 충족하셨습니까? 라고 저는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맞다고요. 그러니까 즉 저는 이미 농업인이다 라고 가정하에 신청하는 겁니다. 만약에 신규 영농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신규 영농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뭐 신규 영농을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취득 원인이 무엇이냐 또 이렇게 나오는데요. 매매냐, 교환이냐, 경락. 경락이라는 얘기는 경매나 공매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수증, 증여 또는 기타 이런 것들을 중에서 하는데 일반적인 사례는 매매이니까 매매 쪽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취득 목적. 자, 신규 영농이라고 했는데 그걸 신규 영농인데 농업경영이냐, 주말 체험 영농이냐, 농지 전용이냐, 시험 연구용이냐. 자, 그러면 이 농지를 사가지고 앞으로 1년 안에 또는 2년 안에 나는 건물을 지으란다 라고 하면 농지 전용 쪽에다 클릭하시면 되겠고요. 나는 주말 체험 영농이다 라고 하면 주말 체험 영농에다 클릭하시면 되겠고, 나는 당분간 농업 경영을 해서 8년 자경 혜택을 받고 일정한 시기에 매매를 하련다 라고 하면 농업 경영을 에다 체크를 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면 하단에 취득 농지에 표시되어 있는데요. 주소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별량면 덕정리였죠? 별량면 덕정리. 네, 덕정리 여기 있네요. 그리고 번지가 898-1번지, 8-1번지. 지목은 아까 전이었죠? 전. 그리고 면적이 제곱미터 표기니까 992. 그리고 농지 구분 아까 말씀드렸던 농업진흥구역 밖이었죠. 아까 농지 토지 용계 확인해 보면은 농지의 용도 구분이 많이 이게 세분화되어 있는데 진흥지역 밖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네요. 농지 구분은 토지 이용 기회 정보 서비스를 클릭해서 하시면 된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구비 서류. 구비 서류는 이미 우리가 아까 미리 작성했던 농지취득 자격증명 서식 그리고 농업경영계획서 두 가지 서류를 미리 준비해 놓으셨잖아요. 이제 그걸 첨부로 파일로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첨부 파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상단에가 이제 농업경영계획서를 첨부 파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농지취득 자격증명 신청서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서류는 필요치 않기 때문에 해당 없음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다 해당 없음, 해당 없음. 그런 다음에 이제 요거를 이제 집에 읍면동사무소의 현장에 실사를 가서 이런 농지를 이런 요인으로 취득하려는데 합당하는지를 실사를 나가거든요. 다녀와서 그러면 읍면동사무소 직원이 이제 거기에 대해서 승인이 나면 집에서 바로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출력을 해서 받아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집에서 직접 출력해서 받아보겠다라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비 서류에 사전에 법인 등기사항 증명서랄지 주민등록 등초본이랄지 토지대장일지 이런 것들을 전체 동의를 하는 것으로 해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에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준비사항이 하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공동인증서, 즉 공인인증서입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 이제 농지취득 자격증명과 관련된 모든 절차가 이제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신청하기까지 다 됐잖아요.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농지취득 자격증명이 인터넷으로 신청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 그러면 농지취득 자격증명만 신청을 했을 경우는 신청일로부터 이틀 이내, 그리고 농업경영계획서까지 첨부가 되어 있다 그러면 4일 이내에 해당 읍면동사무소에서 발급 신청을 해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발급 신청이 완료가 되면 집에서 프린터로 출력을 해서 등기 이전 서류에 첨부하시면 모든 절차가 끝나는 것으로 됩니다. 여기까지 이제 신청을 해봤는데요. 지금 마지막 화면에는 이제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지금 인터넷으로 신청을 하게 되면 1,000원에다가 별도의 민원 수수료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듯이, 그래서 보겠습니다. 자, 좀 카드로 하시는 방법, 계좌이체로 하시는 방법, 휴대폰, 그리고 선불 전자카드. 통상적으로는 뭐 많이들 휴대폰 내지는 계좌이체로 많이 하실 거예요. 이 세 가지를 많이 이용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휴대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휴대폰과 관련된 정보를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절차가 끝난 것 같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금액이, 자, 보면 농지취득 자격증 신청서 요금이 수수료가 1,000원, 그리고 아까 민원 수수료가 90원이 붙네요. 그래서 1,090원입니다. 이 1,090원은 뭐 오프라인으로 가도 이제 신청료가 필요하니까 왔다 갔다 하는 시간, 그리고 뭐 경비, 뭐 그런 거 따지면 이렇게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훨씬 시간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유리한 그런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농지취득 자격증명은 인터넷으로 신청하는 방법들을 권장해 드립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인터넷 온라인으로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한번 해보았습니다. 조금 처음 시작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좀 낯설기도 하고 그래서 어렵기도 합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지금 저 혼자 처음으로 한번 스스로 한번 작성을 해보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해본 게 지금 두 번째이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미숙하고 좀 부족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널리 이해를 해주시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을 준비해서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